안녕하세요. 신한우물학원 중학교 1학년 1학기 1차 방정식 부분 6월 월말평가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1차 방정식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1차 방정식이 필요한 것은 두 개가 있습니다. X와 equal, 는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풀어주면 돼요. 자, 는은 여기 2번, 3번, 4번, 5번에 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면 x가 있냐 없냐 보면 되겠습니다. 좌변을 계산하면 5x는 5x가 되고 이항하면 두 개 사라지니까 x도 없고 0은 0이 됩니다. 자, 크게 말하면 0은 0 나오면 항등식이 되겠습니다. 2번은 2차식이 있기 때문에 1차 방정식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탈락이 되겠습니다. 3번 2x-4는 괄호를 풀어주면 2x-4는 2x-4, 그럼 두 개가 다 똑같다 이 말이죠. 이항해서 계산해주면 0은 0이 되는데 이거 역시나 항등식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거 풀어보면 마이너스 x제곱, 자, x제곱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탈락이 되겠습니다. 5번 보면 역시나 선생님 x제곱이 있어요 라고 말하지만 x제곱 이항하면 소거가 되고 2x를 이항시켜주면 3x는 3이 되죠. 그래서 x도 존재하고 는도 존재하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2번 방정식 3의 x-5는 2의 4x 플러스 3의 해를 구하는 과정과 풀이 과정을 함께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가로부터 풀면 되겠죠. 3x 마이너스 15는 8x 플러스 6이 됩니다. 자, 문자는 좌변으로 이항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5x가 되고 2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5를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x와 똑같은 계수 그대로를 약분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x는 마이너스 5분의 21이 되겠습니다. 3번 방정식 0.4의 1-x 빼기 5분의 1x는 3분의 1-2x의 해를 구하는 과정과 풀이 과정을 함께 쓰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소수와 분수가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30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2의 x 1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역시나 30을 곱해주면 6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30을 곱해주면 10의 1 마이너스 2x가 되겠습니다. 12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6x는 10 마이너스 20x가 되고 20x를 이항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18x 되니까 2x는이 되겠고 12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10 빼기 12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마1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4번 역시나 방정식 3분의 4x 마이너스 2분의 1은 6분의 5x 빼기 1의 해를 a라 하고 소수로 이루어진 0.3x 마이너스 0.1은 0.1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0.4의 해를 b라 할 때 a 플러스 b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거는 분수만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인 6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2, 4, 8x 마이너스 3은 5x. 자, 마지막 여기에 안 곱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에도 곱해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러면 이항시키면 3x는 마이너스 3이 되고 x는 마1이 되겠습니다. X의 값을 a를 한댔으니까 a는 마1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고, 두 번째 식은 소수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10, 100, 1000. 근데 소수 한 자리니까 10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3x 마이너스 1은 1이니까 그냥 갈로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죠. x 마이너스 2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2x는 두 개 더하면 2가 되고 1이 이항하면서 플러스 1이 되니까 3이 되고 x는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b는 2분의 3이 되겠죠. 그러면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분의 2 더하기 2분의 3이 되니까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5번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내시오. 가로의 길이가 3, 세로의 길이가 x인 직사각형의 넓이는 밑면의 길이가 8, 높이가 x인 삼각형의 넓이보다 이만큼 작다. 자, 가로의 길이가 3이고 세로가 x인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겠죠. 3x는 이렇게 되겠고, 밑변의 길이가 8, 높이가 x인 삼각형의 넓이보다, 자, 삼각형의 넓이 나왔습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자, 이게 중요하죠. 이렇게 했는 것보다 이만큼 작다 그랬어요. 누가? 3x가 이만큼 작아요. 같아지려고 하면 이만큼 작으니까 여기서 2를 빼주면 되겠죠. 삼각형이 이만큼 크니까 삼각형에서 이만큼 빼주면 되겠더라. 풀어주면 3x는 약분 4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6번 등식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1의 9x 마이너스 3은 kx 마이너스 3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그래서 항등식 좌우가 똑같다 이 말이죠. 일단 풀어주겠습니다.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kx 마이너스 3이다. 자, 분수가 있지만 안에가 3의 배수들이기 때문에 굳이 3을 안 곱하고 그냥 계산을 해도 괜찮더라 이 말입니다. 일단 좌변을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kx 마이너스 3이다. 근데 항등식을 했기 때문에 좌와 우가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같죠? 그럼 마이너스 1과 k는 같아야 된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7번 다음 중 항등식의 계수를 a, 1차 방정식의 계수를 b라 할 때 a 빼기 b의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1번은 1차식이죠. 탈락. 2번은 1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y에 대한 1차 방정식, 1차 문자와 는이 있기 때문에 얘는 1차 방정식이 되니까 b라고 하면 되겠고, 얘는 2차 방정식이니까 탈락. 3번은 4-2y가 되겠습니다. 4-2y 두 개가 같나라고 보니까 부호가 서로 달라요. 그러면 뭐가 되죠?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1차 방정식이 되니까 b가 되겠고, 마지막 거는 5x-1은 해서 괄호를 풀어주면 2x 플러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3x 정리를 해주면 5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두 개가 같죠. 그래서 다섯 번째 거는 항등식이기 때문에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계수는, 그래서 밑에 정리해주면 A의 계수는 1이 되고 B의 계수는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A 빼기 B니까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8번 2의 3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에 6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1은 0.5x 플러스 1을 푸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분수가 있지만 분수가 괄호 안에 있기 때문에 일단 한 번은 풀어주고 나서 분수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분의 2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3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3을 앞에 마이너스와 만나니까 플러스 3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2분의 3x 플러스 3은 0.5는 10분의 5니까 2분의 1x 플러스 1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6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6을 곱해주면 되는데 계산을 하고 곱해줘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헷갈려 할까봐 6 먼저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x 플러스 6 마이너스 3 플러스 9x 플러스 6, 3, 18는 3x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습니다. x끼리 모으면 4x, 9x, 13x가 되는데 마이너스 3x가 올 거니까 10x는 이렇게 될 거고, 숫자는 6하고 마이너스 3을 하면 3이 되고 3하고 18하고 만나면 21이 되겠습니다. 21이 마이너스 21로 가서 6과 만나면 마이너스 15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x는 마이너스 10분의 15가 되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분의 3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9번 등식의 성질에 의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x가 2y면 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x가 2y면, 그러면 x에다가 2y를 넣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x에 2y를 넣으면 2y 플러스 2는 괄호를 풀어주면 2y 플러스 4 되니까 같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고, x가 마이너스 y라면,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y를 넣으면 플러스 y가 됩니다. 그럼 3 플러스 y인데 마이너스 3 플러스 y는 역시나 부호가 3과 마이너스 3은 다르기 때문에 같지 않다. 옆에 3분의 x에 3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는 같아요. 여기도 2분의 y에 2분의 y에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거에다가 똑같은 거를 뺐기 때문에 등식이 성립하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4번하고 5번 그냥 읽어만 볼게요. x 플러스 1은 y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x에다가 y 마이너스 1을 그냥 넣어볼게요. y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는데 y 빼기 a니까 자, 마이너스 1이 없죠. 그래서 틀렸고 2x는 3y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양변에다가 뒤에 있는 식의 양변에 xy를 곱해주면 곱하기 xy 곱하기 xy를 곱해주면 약분돼서 2y는 3x다 이렇게 반대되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같을 수가 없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두 1차 방정식 2분의 x-5는 4분의 3x 플러스 1 플러스 1, 그 다음에 0.9x-1은 0.4x 플러스 2.5의 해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식을 풀어서 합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식은 분수 모양이기 때문에 4를 곱해주면 되겠고 두 번째 식은 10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식 먼저 하겠습니다. 4를 곱해주면 2의 x-5는 3x 플러스 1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또 4를 곱해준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2x-10은 3x 플러스 5가 되고 마이너스 x는 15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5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10씩 곱해주면 9x 마이너스 10은 4x 플러스 25가 되고 5x는 35가 되니까 x는 7이 되겠습니다. 두 개 합을 물어봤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5 더하기 7은 마이너스 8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11번 1차 방정식 a의 3x 플러스 2 빼기 4x는 5x 플러스 6의 해가 x는 마3일 때 1차 방정식 0.6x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8의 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3을 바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3을 하니까 플러스 12가 되고 마이너스 15 플러스 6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7a는 자, 마이너스 9에서 마이너스 12를 하니까 마이너스 21이 되고 a는 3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식에다가 소수 모양이기 때문에 10씩 곱해주면 6x 마이너스 10a는 마이너스 18이 되고 a가 3이라 했으니까 6x는 3을 넣으면 마이너스 32 플러스 30이 되니까 12가 되겠죠. X는 2가 되겠다. 따라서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2번 1학년 1반 학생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는데 한 학생에게 9개씩 나눠주면 10개가 남고 10개씩 나눠주면 18개가 부족하다고 한다. 자, 1차 방정식의 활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x로 하느냐? 학생 수를 x라 하겠습니다. 학생 수를 x라 두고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학생에게 9개씩 주면 9x씩 하면 10개가 남고 같아집니다. 그러면 10개씩 나눠주면 10x를 하면 18개가 부족하다. 자, 그럼 무엇이 같느냐? 내가 동일한 사탕 개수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사탕 개수가 됩니다. 사탕수 똑같죠? 사탕수. 자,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8, x는 28. 그러면 28명의 학생이 있다 이 말이에요. 28명의 학생. 자, 이 학생들을 사탕수를 물어봤어요. 질문은 학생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사탕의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 넣는 게 조금 편하겠죠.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280 빼기 18개가 되고, 계산하면 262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탕 개수는 262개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13번 다음 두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넓이가 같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죠. 사각형은 5의 2x 플러스 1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겠고, 자, 얘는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은 x 플러스 5, x 플러스 5에 곱하기 높이 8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습니다. 약분하면 4가 되겠네요. 10x 플러스 5는 4를 곱해주면 4x 플러스 20이 되고, 6x는 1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는 6분의 15가 되고 약분을 하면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이렇게 여기 가로의 길이가 되겠죠. 2x 플러스 1이 가로의 길이입니다. 그럼 x에 2분의 5를 넣으면 여기 그냥 넣어볼게요. 2 곱하기 2분의 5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 약분하면 6이 되겠죠. 6. 따라서 6cm가 답이 되겠습니다. 14번 상훈이가 등산을 하는데 상훈이가 등산하고 있습니다. 시속 2km의 속력으로 올라가고 정상에서 30분을 쉰 후 시속 3km의 속력으로 내려왔다. 내려온 길과 올라간 길보다 1km가 더 짧은 길이었고 전체 걸린 시간 6시간 40분이었다. 올라간 길은 얼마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을 질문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길을 X라고, 내려온 길을 보니까 1km 더 짧았대요. 그러면 X-1 내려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30분을 쉬었다 하니까 전체 걸린 시간 중 30분을 빼면 되겠습니다. 일단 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한국말로 적으면 올라간 시간 더하기, 자, 2분의 1 시간, 30분이죠. 30분. 그 다음에 더하기 내려온 데 걸린 시간, 내려온 시간 이렇게 했더니 6시간 40분이야. 6 더하기 40분이니까 60분에 40이니까 3분의 2가 되겠죠. 3분의 2시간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간을 해야 되니까, 자, 올라간 시간, 자, 올라간 시간, 시간은 거속시에 의해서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속 2km로 갔고, 내려올 때는 내리막이니까 3km로 왔나 봅니다. 자, 그래서 식으로 적어주면 2분의 x 더하기 3분의 x 마이너스 1는, 자, 6시간, 6시간 40분 빼기, 어떻게, 아까 30분 쉬었다 했잖아. 30분. 자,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게 하면 요 시간이 6시간 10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6분의 1이 되고, 6, 6에 36, 6분의 37이겠네요. 자, 요 시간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 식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6식을 곱해주면 3x 좀 올릴게요. 플러스 2의 x 마이너스 1은 37이 되고, 3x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37이 되겠습니다. 5x는 39가 되고, x는 5분의 39가 되겠습니다. 이걸 조금 고쳐주면 7.8km 뭐 이렇게 해도 되고, 7.8km 이렇게 해도 되고, 5분의 39km 이렇게 적어도 아무 상관없겠습니다. 15번 x에 대한 두 1차 방정식 3분의 1x 플러스 7은 마이너스 3, 그리고 4분의 x 플러스 2는 a의 해가 같을 때 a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보면 첫 번째 식은 구할 수 있고 두 번째 식은 a가 있기 때문에 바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부터 풀어야 되겠다는 걸 알 수 있고, 분수 모양이기 때문에 분모에 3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30 곱해주면 x 플러스 21은 마이너스 9가 되고 x는 마이너스 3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에 마이너스 30을 넣어주면, 자, 4분의 마이너스 30 플러스 2는 a가 되고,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28은 a가 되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7이 되겠습니다. 16번 기온이 x도씨일 때 귀뚜라미는 1분 동안 이만큼 온다. 다음에 답하시오. 자, 1번 문제. 기온이 25도씨일 때 x도니까 25를 도씨니까 똑같으니까 25를 x에 넣으면 되겠죠? 5를 약분해서 5 곱하기 36 마이너스 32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5, 6에 30, 5, 35, 180 빼기 32가 될 테니까 148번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148번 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1분 동안 112번 울었다. 자, 그러면 5분에 36x 마이너스 32 했을 때 112번이니까 자, 각 항에다가 5씩을 곱해주면 되겠죠? 올리겠습니다. 36x 마이너스 곱하기 5를 해주면 10, 5, 35, 160이 되고 는 또 여기에 5를 곱해주면 5, 20, 5, 1, 5, 5, 1, 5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36x는 720이 되고 x는 720에서 36을 하면 20번이 되겠네요. 20번에 20도씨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20도씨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17번 1의 자리 숫자가 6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자연수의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자리를 바꾼 게 처음 수보다 9만큼 작다. 처음 수를 구하시오. 자, 처음 수는 1의 자리가 6이니까 땡 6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땡을 우리가 x라 해야 되겠고, 그러면 이 x는 10의 자리 수이기 때문에 10x 플러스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리 숫자가 두 개의 자리를 바꿨대요. 그러면 자리를 바꾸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60 플러스 x가 되겠죠. 60 얼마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60 플러스 x가 되는데, 자, 이렇게 두 개 바꿨더니 처음 수보다 9만큼 작았대. 누가? 얘가 지금 9만큼 작아요. 같아지려면 여기 더하기 9를 해주면 같아지겠죠? 자, 이항을 시키면 9x는 69에서 6을 빼면 63이 되겠네요. 그러면 x는 7이 되겠죠. 7, 9, 63. 따라서 처음 숫자는 x자리 7을 넣으면 뭐가 되죠? 76이 되겠습니다. 18번 윤지는 5,000원 있고 지우는 3,000원을 가지고 있다. 내일부터 두 사람이 매일 500원씩 사용할 때 윤지가 가지고 있는 돈은 지우가 가지고 있는 돈의 3배가 되는 것은 며칠 후인가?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000원이 있어요. 5,000원, 윤지가 5,000원이 있고 지우는 3,000원이 있습니다. 500씩 사용하니까 사용한다, 뺀다 이 말이야. 500x. 자, 500x씩 동일하게 500x씩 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윤지가 가지고 있는 돈이 지우의 3배가 된대. 그러니까 여기가 윤지고 여기가 지우인데 이렇게 돈을 쓰면 윤지가 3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3배가 적다? 지우가 3배가 적다는 거죠. 그럼 지우의 돈에다가 3배를 해주면 같아지겠네요. 자, 그러면 5000 마이너스 500x는 9000 마이너스 1500x가 되겠고, 이항을 해주면 1000x는 4000이 되겠네요. 그러면 x는 4가 되니까 따라서 며칠 후냐? 4일 후라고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19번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 혼자 6일, B 혼자 12일이 걸린다고 한다. AB가 함께 일하며 완성하는데 며칠이 걸리겠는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전체 일의 양을 1이라고 줘야 됩니다. 전체 일의 양은 1이라고 둔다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A는 6일 걸리니까 전체 일을 할 때 6분의 1의 효율을 가지고 있고, 어떤 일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됐죠? 자, 그리고 이제 X 두 번째 플러스 같이 일을 하니까 플러스 해야 되겠죠? B는 12일이 걸리니까 12분의 1 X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뭐가 전체 일이 끝난다. 1이 되겠지요. 자, 그러면 양변에 12씩을 곱하면 2x 플러스 x는 12가 되고 3x는 12가 되니까 x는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며칠 걸린다? 4일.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20번 형과 동생이 집에서 학교를 가는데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12분 후에 형이 출발했대요. 동생은 매분 50m의 속력으로 가고 형은 매분 150m의 속력으로 동생을 따라갈 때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과 만나겠는가? 자, 문제 푸는 방법은 뭐 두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집에서 이렇게 학교로 갑니다. 학교. 지금 속력도 다르고 시간도 달라요. 그런데 동생이 먼저 이렇게 가고 있는데 형이 따라가서 동생을 만났어요. 만났다면 같은 거는 하나가 있죠. 거리가 같다 이 말이죠. 집에서 출발했는데 시간도 다르고 속력도 다른데 뭐가 같다? 거리가 같다. 그래서 형 움직인 거리와 동생의 거리가 같더라 이 말입니다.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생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겠는가? 동생이 지금 보면 12분의 시간을 더 썼어요. 그죠? 네, 형이 출발한 거를 X라 둔다면 형은 150x가 되겠죠? 150x, 150x. 그러면 같아요. 동생은 시간을 형이 출발했는 것보다 12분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자, 속력 곱하기 시간은 x 더하기 12가 되겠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50x는 50x 플러스 600이 되겠고 100x는 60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x는 6이 되겠죠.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따라서 6분 후가 되겠습니다. 풀이한다고 고생하셨습니다.